오늘은 잉카와 이집트에서 발견된 항공기 모양의 유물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유물들은 새를 닮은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실제 현대 항공기와 유사한 공기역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은 이런 유물이 단순한 장식품이 아닌 초고대 문명이 비행기술을 상상하거나 실제로 알고 있었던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집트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유물이 발견되었으며 이를 두고 고대의 기술력이 현대과학을 앞질렀던 증거일 수 있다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에 대한 반박도 만만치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대부분 이 유물들이 의도적인 비행도구라기보다는 단순히 상징적이고 종교적인 의미를 가진 모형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합니다. 고대 문명의 창의성과 기술력에 대한 놀라움은 여전하지만 이를 두고 초고대 비행기술로 단정하기보다는 역사와 과학을 통해 신중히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